안녕하세요. 이재범 목사입니다. 6월 둘째 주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온 교회가 또 믿음의 가정 세우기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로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가정예배를 시작한 지가 반년이 되어 갑니다. 그래서 6월은 가정예배 드리는 사진을 모아서 아직 가정예배를 드리지 않는 가정들에게 도전도 주고 또 가정예배를 잘 드리는 가정들은 격려도 좀 하려고 합니다. 사진은 그냥 핸드폰으로 평소에 가정예배 드리는 모습을 간단하게 찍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꼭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2장 1절로부터 14절 말씀 중심으로 새로운 날이 열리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찬송가 265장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오늘 우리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1절로부터 14절입니다. 본문이 조금 길지만 늘 하듯이 다 함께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흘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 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출애굽기 12장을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누면 유월절 규례에 관한 내용과 또 출애굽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유월절 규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새롭게 시작할 새해를 말씀하십니다. 애굽으로부터의 해방에 해당하는 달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의 첫 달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첫걸음을 떼게 하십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유월절 규례의 특징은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사람이 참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택함받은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을 구원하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유월절이라는 단어의 원어는 페삭이라는 단어인데요. 뜻은 뛰어넘다, 보호하다 그런 뜻입니다. 애굽 백성을 멸하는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은 넘어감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이 사건을 대대로 기억하며 구원에 감사하도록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이제 말씀 관찰 시간입니다. 1번은 유월절은 어떤 날인가요? 유월절은 어린 양의 희생을 통해 구원을 얻는 날입니다. 하나님은 7절에 보시면 어린 양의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하면 그 집은 온통 피투성이가 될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 안에 사람들은 장자의 죽음과 맞바꾼 어린 양의 죽음을 생생하게 경험할 것입니다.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의 피는 대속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11절에 하나님은 그렇게 대속한 어린 양을 먹을 때 급히 먹으라고 하십니다. 그 구원의 문제는 시급한 일이기 때문에 여유를 부리며 지체하지 말고 즉각 응답하라는 뜻입니다.
또한 8절에 고기를 먹을 때 무교병과 쓴나물을 같이 먹으라고 하십니다. 무교병은 누룩 없는 떡으로서 신명기 16장 3절에 보시면 고난의 떡이라고 말합니다. 이후에 유월절을 지킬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고난의 떡과 쓴나물을 먹으면서 애굽에서의 쓰고 괴로웠던 삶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또한 다시는 옛 삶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을 다짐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하나님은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무엇을 바르라고 하셨나요? 잠시 전에 나누었지만 7절에 보시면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고 하셨습니다. 어린 양의 그 희생을 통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을 취한 후에 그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또 그 고기를 먹었습니다. 이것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것을 예표합니다. 결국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인간의 공로는 1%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흔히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은혜로 시작하여 결국 자신의 공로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자신의 공로를 주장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사랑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마지막까지 은혜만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적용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보에 나와 있는 두 가지 문제를 가지고 각자의 생각들을 좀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가정예배의 가장 큰 은혜는 바로 이 나눔의 시간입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것들을 좀 깊이 있게 솔직하게 나누면 좋겠습니다. 정답이 없습니다. 1번인데요. 구원의 은혜를 크고 깊게 경험한 적이 있다면 가족과 나눠보세요. 두 번째 나눔은요, 내 주변에 구원의 은혜를 전해야 할 사람은 누구인지 가족과 나눠보세요. 이제 인도자와 함께 나눔을 하시고 대표자가 주보에 따라 또 마무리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